13.6 패치 본섭 적용. 버프된 챔피언은 5명, 너프된 챔피언은 3명, 조정된 시스템은 다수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go! 먼저 버프된 챔피언입니다. 버프된 첫 번째 챔피언은 베인입니다. 패시브 이동 속도가 증가됩니다. 그러나 궁극기 시전 시의 추가 이동 속도는 변경된 게 없이 기존과 똑같습니다. Q스킬의 추가 물리 피해량의 수치가 증가하고 7초 동안 효과 유지 내용은 3초로 감소됩니다. 그리고 W스킬의 대상 최대 체력에 해당하는 수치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버프된 두 번째 챔피언은 갈리오입니다. 먼저 W스킬의 마법 물리 피해량 감소가 버프되었고 E스킬의 쿨타임이 감소, 즉 버프가 되었습니다. 버프된 세 번째 챔피언은 탈론입니다. 먼저 기본 마나량이 증가하고 패시브의 데미지가 증가되었습니다. 다음 W스킬의 마나 소모량이 감소되었습니다. 버프된 네 번째 챔피언은 애쉬입니다. 원딜 활용하는 버프로서 패시브의 데미지만 증가합니다. 버프된 다섯 번째 챔피언은 문도박사입니다. 먼저 기본 체력 재생의 증가, 체력 재생 성장치가 감소되었습니다. 그 대신 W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 즉 버프가 되었고 E스킬에서 몬스터에게 가하는 데미지가 무려 50%가 대폭 상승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너프된 챔피언입니다. 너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유미입니다. 먼저 밀착 상태에서 Q스킬의 투사체 속도가 대폭 감소되었고 내린 상태에서의 투사체 속도도 감소됩니다. 그리고 Q스킬의 쿨타임이 고정되고 마나 소모량이 증가하며 범위도 감소가 되죠. 마지막으로 궁극기의 쉴드 지속량의 시간의 감소, 추가 저항력이 삭제됩니다. 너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아우렐리온 솔입니다. 먼저 E스킬의 쿨타임이 고정됩니다. 그 다음 궁극기의 천상 강림 별가루 스택 조건이 증가하고 궁극기의 스턴 지속 시간 감소, 사거리가 감소됩니다. 너프된 세 번째 챔피언은 베이가입니다. 기본 체력의 감소, 기본 방어력이 감소되었고 W스킬의 데미지가 감소되었습니다. 다음은 조정되는 시스템입니다. 먼저 드래곤 관련하여 너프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마법공학, 화염, 대지, 바다용이 전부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조정된 시스템에서 아이템 관련 부분인데 먼저 내셔의 이빨이 버프가 되었고 다음 피바라기, 나버리의 신속검, 그리고 정밀룬에서 치명적인 속도, 전설 핏빛길이 너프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3월 22일에 이루어진 13.6 패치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13.7 패치 미리 보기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